문재인 대통령의 4.3 추념식 참석과 관련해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는 혐의로 기소된 더불어민주당 송재호 의원의 두 번째 공판이 열렸습니다. 송 의원은 오늘 문재인 대통령에게 4.3 추념식 참석을 환기시키긴 했지만 대통령이 약속하지는 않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인호 기자입니다.
지난 21대 총선 당시 문재인 대통령에게 자신을 위해 4.3 추념식에 참석해달라고 이야기했다는 발언을 했다.
뭐 16기 최대를 선고한 거지요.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된 송재호 의원.
그저런
재판부는 송 의원에게 자신의 요청에 의해 대통령이 약속을 한 적이 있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송재호 의원은 국가균형발전위원장 재임 시절 대통령을 비공식적으로 만나 두 차례 정도 환기시킨 적은 있지만 대통령이 약속한 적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무슨 자격으로 요청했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국가균형발전위원장으로서 지역에 대한 국가적 과제와 공약을 관리하는 차원이었고 개인적으로는 봉사를 했으니 호소해 4.3을 환기시키고 싶은 마음이었다고 답변했습니다. 변호인도 송재호 의원이 4.3을 각별히 챙겼고 대통령의 방문에 노력한 부분이 있었고 위원장 시절 무보수로 일했다는 발언도 토론회에서 즉흥적으로 나온 것이어서 허위사실 공표로 처벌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검찰은 대통령이 공약을 지키려고 추념식에 참석했는데도 송 의원이 개인적으로 요청해서 성사된 것처럼 발언했고 무보수 발언도 토론회에서 4차례나 했다며 허위사실 공표라고 맞섰습니다. 한편 송재호 의원은 재판이 끝난 뒤 대통령에게 추념식 참석을 요청한 것이 아니라 설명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무슨 대통령께 뭐 요청하는 건 아니고요.
재판과 관련된 사항이기 때문에 말 좀.
예. 그냥 국가균형발전위원회의 위원장으로서의 정상적인 직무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 답변 안 하죠, 보통.
답변 안 하셨습니까?
대통령께서. 예, 대통령께서 무슨 답변을 하겠습니까?
재판부는 오는 23일 3차 공판을 열어 증인 신문을 갖고 법관 인사가 있는 내년 2월까지는 1심 재판을 끝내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NEWS 조인호입니다.